여왕의 귀환 이.
스핑구? 일어나봐! 스핑구! 오랜만이군. 천년의 세월이 흘렀지만 스핑구 너도 그렇고 나도 변한 것이 하나 없군. 이게 다 아샤르의 힘. 어? 이, 이게 대체 저 괴상한 집은 뭐야? 스핑구도 나도 그대로인 걸 보면 아샤르의 보석이 피라미드 이곳에 있는 건 확실한데. 그래, 저곳에 숨겨놓은 게 분명해. 그렇지? 당장 확인해봐야. 어? 어떻게 천년이 지나도 되는 일이 하나도 없어. 좋았어. 음, 제 기능을 다 하는지 시험해볼까? 오호. 흠.
아파, 내 머리.
투탕카 형님, 형님 괜찮아요? 많이 아파요? 오, 해줄까요?
어, 이게 어떻게 된... 분명 우리는 그때... 어... 어... 다, 당신은...
하늘에 구멍이 뚫렸나?
아, 더러워. 어, 어, 무슨 소리지? 귀신. 어, 뭐야? 어, 눈부셔.
<laughs>
오호라, 너희들 내가 누군지 아는 자들이군. 좋아, 너희들에게 이 몸의 부하가 될 영광을 주겠다.
무슨 그런... 우리가 이렇게 어, 저기 어, 어, 그래, 저 조그만 관 속에 갇힌 게 다 누구 때문인데. 싫어!
흠, 그렇단 말이지. 뭐 데리고 있어봤자 도움될 때가 있을까 모르겠다만 참 아쉽게 됐어.
할게요. 저도, 저도 부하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너희가 할 일은 바로 저곳을 조사하는 일이다.
음, 아, 저기는 왜? 음, 음. 아, 어?
저 둘은 꿈속의 그 모질이들? 흠.
어, 너희는 저게 뭔지 보여?
어, 보라색하고 초록색 말고는 모르겠는데요.
어, 여왕님은 아시나 본데?
아야야.
어.
꿈! 꿈에
아, 진짜 아침부터 이게 무슨 꼴이야. 어, 낮인가. 이봐, 모리. 어, 아, 어, 뭘 보는 거야? 어, 어, 꿈에 나온 그 아줌.
근처 어디 모질이인 줄 알았더니 저 괴상한 집에 사는 만스터들이었군. 보석을 숨겨놓았을 장소에 거주하는 이들이라. 그래, 아샤르의 보석은 너희가 지니고 있구나.
음. 어.